제 가족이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중고차를 소개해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요, 2018년식 EQ900입니다. 3.3 터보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EQ900을 찾으시는 분들 중에 18년식 마지막에 나온 연식을 많이 찾으시는데, 그냥 막연히 마지막에 나온 모델이 뭐 개선도 되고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구매를 하신다고 생각만 하지 마시고, 주위에서 꼭 마지막에 나온 거 사야 된다 이런 말만 듣고 구매를 하는 게 아니고 이유를 알아야겠죠. 왜 마지막에 나온 연식이 좋은 건지, 왜 추천을 하는지. 물론 이제 연식이 그만큼 짧아지기 때문에 추천을 하는 경우도 있으시지만 많이 개선이 돼서 나옵니다. 여러 번 18년식 EQ900 소개해 드릴 때 이 차를 구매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오늘 세세하게 설명을 좀 다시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기본적인 옵션이 세 가지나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19인치 터빈 휠과 그다음에 ambient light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프레스티지에만 들어가 있던 16, 17년식에는 프레스티지에만 들어가 있었는데 18년식부터는 ambient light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가장 많이 선호를 하고요. 그리고 CD-롬이 있습니다. 글로브 박스 안에 CD-롬이 있는데 이 세 가지 때문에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 이유를 알고 구매하시면 더 좋겠죠. 자, 이번 차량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시세보다 많이 가성비 좋게 준비해봤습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깨끗하고요. 구리스 새어나오거나 한 부분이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미션 볼까요? 자, 미션 쪽 새지 않죠? 이 옆쪽 실링 부분에서 많이 새는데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좋네요. 깨끗하고. 자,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깨끗하죠? 구리스 나온 것도 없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좋습니다. 자, 대오일도 새지 않고요. 자, 뒤쪽 타이어 tread입니다. 남아 있습니다. 당장 교환하실 정도는 아니고요. 자, 바로 18년식을 선택한 이유, 휠 19인치 터빈 휠입니다. 가장자리에 스크래치가 살짝 있네요. 반대편 한번 볼까요? 반대편 타이어 tread 똑같이 남아 있고요. 앞쪽 타이어 tread, 앞쪽은 좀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금방 교환 주기가 올 것 같습니다. 자, 19인치 휠 깨끗하게 앞쪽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네요. 반대편 타이어 tread 똑같이 조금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금방 교환 주기가 올 것 같아요. 자, 휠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이쪽에 좀 크게 있긴 하네요. 자, 휠에 스크래치가 조금 있지만 제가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으니까 저거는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량 내려놓고 한번 살펴볼게요. 18년형 EQ900 3.3 터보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요. 17년 10월에 등록이 됐고요. 18년형입니다. 왼쪽, 그러니까 조수석 쪽 앞 휀다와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자, 교환이 있지만 보시면 단차가 있는지 이런 부분을 확인하시면 제대로 수리가 됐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전혀 뭐 운행에 지장이 되지 않는 단순 교환이니까요. 가격적인 메리트를 줄 수 있는 차량이죠. 무사고 차량이면 좀 더 가격이 올라가겠죠. 하지만 이렇게 단순 교환 있는 것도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런 거는 별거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가성비 좋게 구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이 차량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엔진 미션 상태 너무나 좋고요. 3.3 터보 구매하실 때 이제 뭐 고급유를 넣어야 되지 않냐, 뭐 터보가 나가면은 수리비가 비싸지 않냐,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자, 그런 부분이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옵션도 굉장히 많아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라 기본적인 옵션이 많은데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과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을 해놓은 신차가 약 1억 조금 넘는 차량입니다. 자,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Ghost door closing이 있고요. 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자, 작동 잘 되죠? 자, 이렇게 헤드레스트도 전동이고요. 시트 컨디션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뭐 터지거나 오염물질이 묻어있진 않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입니다. 깨끗하죠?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정말 조용하거든요. 자, 이게, 자, 키로수 먼저 보여드릴게요. 키로수가 14만 킬로 거의 가까이 됐거든요. 13만 9,461킬로입니다. 13만 킬로가 같지가 않아요. 진짜 14만 킬로 같지가 않습니다. 너무나 정숙하고요. 엔진 미션 상태 좋다고 우리 밑에 성능장에서 다 판명을 받은 차량입니다. 정말 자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룸미러 하이패스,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너무나 좋습니다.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키는 일반 키 하나와 카드 키 하나 두 개 있습니다. DIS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도 있고요. 자, 후석 전동 커튼, 자, 버튼을 이용해서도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후진기어로도 자동으로 내려가고 다시 드라이브 놓고 가다 보면 다시 올라옵니다. 그리고 18년식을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자, ambient light 이렇게 너무나 이쁘죠. Ambient light. 그리고 요 글로브 박스 안에 위쪽에 여기 DVD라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여기 위쪽에 손을 대서 이렇게 누르면 DVD CD롬이 나옵니다.
숨어있는 옵션이죠. 자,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자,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는 아주 편한 스마트 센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자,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도 있습니다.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죠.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아주 편한 옵션이에요. 사이드 브레이크를 이렇게 채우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이 오토 홀드만 있으면 너무나 편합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마음이 급합니다. 이렇게 좋은 옵션 소개해 드리려고. 자, 컴포트 패키지 보기 전에, 자, 사이드 커튼도 전동이죠. 원터치로 컨트롤 다 가능하고요. 뒤쪽 시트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자, 그리고 컴포트 패키지 양쪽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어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조절 가능하고요. 오디오 컨트롤러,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요. 자, 이쪽에 버튼을, rest 버튼을 한번 누르면 조수석 시트가 이렇게 앞으로 쭉 밀려납니다. 뒤에 시트도 좀 앞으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살짝 누워서 가실 수 있고요. 원터치로 복귀도 가능하고요. 개별로 또 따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프론트 버튼을 눌러서 앞에 조수석 시트를 이제 조금씩 움직일 수도 있고, 야, 너무나 좋습니다. 5인승입니다. 5인승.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공간 넓고요. 골프백 4개는 들어갈 공간이고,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배터리가 있고요. 물자국 전혀 없죠. 침수차 시 제가 100% 환불을 해드리니까 침수차 걱정은 붙들어 매고, 자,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LED 후미등도 너무나 이쁘죠. 앞에 라이트도 LED 라이트거든요. full LED 라이트입니다. 이렇게 full LED 라이트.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시고요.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있어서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주는 아주 밝고 좋은 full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EQ900 18년식, 자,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옵션도 풍부하고 키로수는 살짝 있죠. 키로수는 살짝 있지만 정말 관리 상태가 우수한 다둥이차 이범희 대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이 EQ900. 자, 평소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 빠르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의 가격은요, 2,760만 원입니다. 시세는 거의 2,900, 3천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인데, 자, 시세보다 훨씬 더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이상 EQ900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